우리 위안부 할머니들이 다 죽고 하나도 없어도 이 문제를 꼭 해명해야 됩니다. 후대가 있기 때문에, 후대가 있고 우리 역사가 두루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문제 우리가 하나도 없어도 꼭 우리 문제로 꼭 해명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눔의 집에 있는 이옥선이라고 합니다. 일본에다가 하고 싶은 말이 다른 말이 없이 사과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일본, 일본 놈들이 우리 가, 나의 어린 사람 강제로 끌어다가 어떻게 했다는 것밖에 말할게 없어요.
엄마랑 같이 위안부 관련 아니면은 일제강점기 관련 영화를 많이 봐가지고 화도 나고 억울하기도 하고 이제 일본이 빨리 이에 대해서 피드백을 하고 이제 사과를 당당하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사과를 하지도 않고 당당하게 어 거짓을 이렇게 다른 사, 나라한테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게 조금 화가 나기도 하고 위안부 할머니들 생각하면 또 슬프기도 하고 네.
우리는 백성들이 많이 이 문제를 알고 빨리 우리 사죄를 받게 해달라는 거지. 그게 부탁이지 다른 게 부탁이 없지.